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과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교회 공동체와 같이 걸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성도들과 같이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교회와 함께, 동료 그리스도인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행하심, 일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성령의 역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평생토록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고 교회 공동체와 같이 걸어가고 동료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걸어갈 때, 성도들과 같이 걸어갈 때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점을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특별히 사도행전과 바울과 함께했던 이들과 나누었던 바울 서신들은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같이 걷는 이 같이 걷기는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바꾸어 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30여 년간 저희가 여러 분야에 썼던 시스템이라는 말을 여기에 도입하고 싶습니다. 같이 걷기는 한 사람의 인생 시스템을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시스템은 예를 들면 보이는 구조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눈에 보이는 어떤 구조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구조가 있는데, 시스템은 이것들을 다 전체적으로 통괄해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면 그 사람의 인생의 전체, 그 사람이 서 있는 보이는 구조, 그 사람의 상황, 가정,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인생의 어떤 기초들, 또 인생의 상황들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모든 것까지를 바꾸어 놓는다는 거죠.
특별히 사도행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주 귀한 통찰과 또 증언을 우리에게 남겨주는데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거친 다음에 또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신 이후에 제자들이 이 땅 가운데 고아와 같이 남지 아니하고 함께해 주실 어떤 존재를 보내주셨다고 약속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체험할 수 있는 성령의 오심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성령 강림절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고 결단할 때 교회 공동체에서 물로 세례로, 물과 세례로, 물과 성령으로 우리가 세례받을 때 그때 성령께서 그 사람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표적이나 이적이 성령의 임재를 꼭 증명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고백하고 세례를 받을 때 그때 성령께서 그 사람과 그 순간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신다고 우리는 교회 전통을 따라 고백하고 성경의 아주 증거를 따라 고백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의 일하심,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책입니다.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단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거룩한 영을 더해 주실 때, 즉 성령이 그 안에 함께 하실 때, 바울의 표현을 따르면 내주하실 때 어떤 변화가 시작되나요? 예를 들면 사도행전은 바울이라는 인물을 저희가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증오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추적하고 체포해서 법정에, 유대인의 종교 재판에 세우는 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가 살아가는 이유였습니다. 그가 존재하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성령이 그의 삶 가운데 함께 했을 때, 성령과 같이 걸어갔을 때 그는 놀랍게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합니다. 인생이 바뀌는 중에도 그의 생각과 그의 신앙의 고백이 바뀌게 되죠. 그는 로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쓸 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것, 그리스도의 소유가 된 존재들입니다. 그의 생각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우리 청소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를 써서 성령의 역사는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근본적인 생각의 변화, 마음의 변화, 영혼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Changing Thoughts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믿기 이전의 생각과 내가 지금 똑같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볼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로 살겠다고 결정하면 분명한 생각의 변화가 지금 바울의 고백처럼 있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변화가 있다면 그 변화가 폭은 사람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깊은 변화가 있고, 어떤 사람은 중간 정도의 변화가 있고, 어떤 사람은 아주 얕은 변화가 있을지라도 그것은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성령과 같이 걸어가는 신앙의 삶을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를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 성령의 역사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그의 생각이 바뀌고 그의 신앙이 바뀌게 되자 그에게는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울은 유대인 공동체 안에서, 유대인 사회 안에서 랍비의 길을 걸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탁월한 율법의 교사가 되기를 원했고 율법을 실천하고 율법을 훈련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 그가 그에게 아주 익숙하던 율법의 자리 회당에 가서 토라가 이 땅 가운데 살아나게 되었는데 그 율법의 정신이 그리스도에게 살아났다고 증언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랍비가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도가 됩니다. 바울이 보낸 편지들을 통해서 바울은 스스로를 누구라고 규정합니까? 디도서에 보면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노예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것이 바울의 이름으로 전해진 서신의 첫 번째 인사말. 대개 서신들 고린도전서, 데살로니가전서, 또 에베소서, 빌립보서, 바울의 이름으로 전해진 서신들 가운데 1절과 2절의 대부분 자기 자신을 규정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규정합니다. 사도는 어떤 사람인가요? 사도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한 사람과 또 여러 사람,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서 그 도시를 바꾸게 되고 그 장소를 바꾸게 되고 그 시대를 바꾸게 된다는 분명한 뜻을 가지고 설교하는 사람이고 가르치는 사람이고 목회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를 유대인의 교사, 유대인의 선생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규정합니다. 그래서 그가 가는 곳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가족이 거실을 내거나 아니면 마당을 내어주어서 거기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교회라고 부릅니다.
가정에서 모였기 때문에 영어로 할 때 house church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가정교회라는 것은 가족이 중심이 된 교회라는 뜻이 아닙니다. 처음에 바울이 시작했던 교회가 그런 한 사람의 회심 혹은 그를 포함한 가족들의 회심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것이고, 저는 그것을 place라는 단어를 써서 changing place라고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Changing thoughts, 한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 그리스도인이 되고, changing place, 그의 가족, 그가 서서 일하는 자리, 또 그가 거주하는 마을과 마을, 도시가 변화되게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은 로마 제국 가운데 그가 그리스도의 제단 가운데 삶을 바친 지 불과 300년이 되지 않아서 로마 제국의 교회가 곳곳에 세워지는 것을 그가 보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즉 태어나고 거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훈련받아서 또 다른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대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Changing Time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곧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회의 미래이고 그리스도인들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고 에베소의 교회를 세우고 빌립보의 교회를 세우는 그의 사역을 통하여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미 미래를 바꾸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Changing Future 하는 공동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미래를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람에게는 늘 마음이 푸르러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저는 큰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이 걸어가는 지금 같이 걷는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의 미래를 바꾸고 한국교회의 미래를 바꾸고 나아가 온 세상을 바꾸는 큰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마음의 변화를 받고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교회 공동체의 한 걸어가는 사람, 동료, 동역자, 성도가 되고 성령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그의 삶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렇게 표현합니다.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도전합니다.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를 대부분의 영어 번역은 New Creature 혹은 New Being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아주 독특한 표현으로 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옛사람에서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을 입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시는 이 길을 통하여, 성광교회와 같이 걸어가시는 이 길을 통하여 이 변화가 분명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변화가 분명해야 우리의 인격이 변화가 됩니다. 인격이 변화되는 것은 곧 나의 언어가 바뀌는 것이고, 나의 태도가 바뀌는 것이고, 나의 행동이 바뀌는 것이고, 매일매일의 내 삶의 스타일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갈 때 이 변화가 선명할수록, 이 변화가 분명할수록 깊이가 더해집니다. 에베소서 4장 10절과 16절에 보면 우리가 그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 그 그리스도와 같이 걷는 것, 그 성령과 함께 걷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점검해야 할 점을 알려줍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부터 16절은 제가 여러분에게 늘 암송하도록 권하는 구절인데 시작은 11절부터 시작합니다. 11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성경교사로 삼아주셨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입니다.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에까지 자라는 우리의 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5개 단어가 등장해서 이 단어가 아주 중요하다고 제가 에베소서를 깊이 있게 함께 나눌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는 이 길에서, 교회 공동체와 같이 걸어가는 이 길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깊이 있는 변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연결되어 있습니까를 물어봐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성령의 역사는, 성령의 일하심은 연결될 때 시작됩니다. 바울의 교회에는 건강한 우리가 신앙의 집, 건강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 머리와 각 몸의 지체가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 연결점을 잘 봐야죠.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교회 공동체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목회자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성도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연결되는 연결점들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 우리가 계속해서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교회에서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정해진 훈련들을 받고 정해진 봉사의 일을 하는 것은 이 연결들을 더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연결보다 더 중요한 단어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두 번째 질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결합되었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하셔야 합니다. 이 결합한다는 것은 연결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것입니다. 연결한 것은 케이블을 빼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결합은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들고 있는 이 휴대폰은 이 안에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는 이 앞에 있는 표면을 떼어내고 이 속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결합입니다. 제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은 나무 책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분이 스케치하신 것인데요. 책상을 만들 때에도 나무를 여러분이 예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무를 만들 때 위에 상판을 대고요, 밑에 다리를 대고 상판 밑에는 서랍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그때 상판과 다리는 결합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연결만 돼 있으면 미루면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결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못을 박는 것보다는 나무로 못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전통적인 가구를 만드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무와 나무가 못을 이겨 결합하기 위해서는 파냅니다. 목수는 끌을 가지고 먹줄을 튕긴 다음에 파내고요. 서로 이렇게 암수가 결합되듯이 짜 맞춥니다. 그래야 이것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합된다는 것은 함께 짜 맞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짜 맞추기 위해서 목수는 나무를 다듬습니다. 나무에 끌을 대고 파내고요. 나무는 생살이 찢겨나갑니다. 나의 것을 잘라내고 상대에 맞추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할 때 교회 공동체에서 겪는 어려움들과 갈등들이 있습니다. 고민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와 평생을 걸어가야 되는 이유는 내가 그 갈등할 때 나의 어떤 부분이 잘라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내가 고민할 때 상대편의 나를 맞추기 위해서 상대편도 잘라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때 강력하게 결합됩니다. 결합되는 과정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견고한 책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목수의 디자인대로 잘라내고 목수의 디자인대로 결합되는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목수의 눈길을 가지고 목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의 나무를 다듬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이 중요하고, 아주 어린 생명이 있을 때, 어린 성도가 있을 때 좋은 교회 공동체에서 자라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역할이고 교회 안에서의 목회자와 신앙교사들의 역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결되고 결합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그때는 연결되고 결합된 그 생명체가 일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역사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나무가 잘라지고 나무가 서로 연결되고 이것들이 서로 짜맞춰져서 결합되면 책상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책상으로 쓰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러합니다. 우리 믿음의 집이 그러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러합니다. 일할 때에는 각자의 주신 분량대로 일하는 것입니다. 주신 분량은 그의 재능입니다. 그의 은사입니다. 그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워크이라는 영어 단어를 씁니다. 그래야 책상이 책상으로서 기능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한 가지 사역을 제가 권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섬기실 때 일정 정도 성숙하시면 반드시 교회에서 일을 하셔야 합니다. 봉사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일을 하면서 내 연결되고 결합된 것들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혈관과 혈관이 이어져서 피가 흐르고 신경 조직들과 조직들이 이어지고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연결되고 결합되고 일하게 되면, 역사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나요? 자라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자라나는 것을 아주 어머님 태중으로부터 시작해서 한 20살까지 1년 단위로 한번 잘라내어 보십시오. 이 아이들이 잘 먹고 잘 자고 잘 운동하고 잘 살면 저절로 자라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절로 자라나는 일은 없습니다. 이들 몸의 지체와 지체들이 연결되고 결합되고 모든 장기들이, 모든 지체들이 자기의 생명력 있게 일하기 때문에 자라나는 것입니다. 교회는 자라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라나는 생명체입니다. 여러분, 이 점을 잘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라나지 않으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하시면 여러분의 믿음의 집을 짓고 인생의 집을 짓는데 큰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가지 단어를 여러분이 기억하셨는데요. 연결되었는가, 결합되었는가, 역사하고 있는가, 일하고 있는가, 자라나는가, 이 네 가지가 되면 그 결과로 어떻게 되나요? 집이 세워집니다. 건물이 세워집니다. 우리 인생의 집이 세워지고, 우리 믿음의 집이 세워지고, 우리 교회의 집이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의 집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면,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와 같이 걸어가면, 여러분이 아주 우리가 존중할 만한 귀한 그리스도인과 같이 걸어가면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령의 일하심이라고 표현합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성경에 있는 바울과 같은 인물이 그러했듯이 또 여러분 자신의 인생들이 그러했듯이 성령 역사를 통하여 아름답게 변화되는 귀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